다 나와. 시.
이미 녹화했어?
아니, 시, 해봐. 시.
자? <laughs> 마 임마, 내가 누구 사장님이랑 임마 밥도 먹고 좋아요도 누르고 구독도 다 했어 임마. 니네들도 다 눌러라 이거 아이가 임마. 끝. <laughs> 제발 제발 좀 이거 좀 봅시다. 제발.
안 되겠어요?
그만해 그냥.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은 바, 발렌타인 우리가 술 먹는 양주 있죠. 그 케이스 가지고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릴 거예요. 먼저 이렇게 한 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게 딱 하면 블루투스하고 뜹니다.
Bluetooth.
뜨고 이제 우리 핸드폰 가지고 연결하게 되면 음질이 상당히 고음이에요. 그 음이 상당히 괜찮아요. 근데 버전이 두 개가 있는데 이 제품은 파는 카페가 약간 틀립니다. 하고 제가 오늘 소개해주는 카페하고 약간 틀린데, 이 부품에 들어가는 거는 라디오하고 유에스비하고 티에프 카드가 들어가는데, 제가 제품을 굳이 이거 안 가고 우리 시청자분이 저한테 가져온 거예요. 쉽게 말하면 제가 원래 알고 있던 동생이 자기 거 만들어, 만들 거하고 가져오면서 한 세트 더 가져왔어요. 한 개는 저, 제가 사용할 수 있도록. 근데 한 대분은 이렇게 만들고 제가 한 대분은 부품을 싹 교체해버렸어요. 원래 원조 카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공방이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분 부품이 원조집이에요. 맨 처음에 이거 만들었던 거 알고 있는데, 그게 가가지고 메인 스피커는 이 인치짜리 제품으로 바꿨고요. 그거 대신 이쪽에 보면 잠시만 내리, 내릴게요. 스피커는 이 인치로 교체했고요. 여기에 고음 스피커가 들어갈 거예요. 고음 스피커 들어가고 라디오하고 그런 기능을 빼버렸어요. 그러니까 블루투스 모드 넣고, 고음 스피커에는 기존 배터리 하면 출력이 조금 약할 수가 있고, 그래가지고 capacitor가 들어가는 버전 해가지고 오늘 만들 겁니다. 제품을 만들기 전에 구성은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capacitor 들어가고 고음 스피커 두 개 들어가고, 요게 오 점 오에 이제 충전 단자 배터리, 이거는 스위치, 그 배터리는 이렇게 케이스 인정받은 배터리가 있습니다. 저는 이거는 용량이 작아가지고 배터리 한 거는 이불로 공개, 만드는 방법 공개 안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삼 에스 이 피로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매립, 매립을 할 수 있도록 매립을 할 예정입니다. 또 이 블루투스 모드 요게 이제 장착을 할 겁니다. 근데 이거 구성은 되게 간단해요. 배선하기도 엄청 간단하고 본인들이 만들 때도 되게 쉬워요. 그래서 오늘 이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영상에서 항상 하죠. 제가 디아이와이 하는 거는 뭐 할까요? 배선도를 설명드릴 거예요. 배선도 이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배선도입니다. 어, 이 인치 스피커고요. 여기 고음 스피커가 있고 여기 capacitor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블루투스 모드입니다. 그리고 이거 메인 스위치, 충전은 여기에서는 항상 전원 안 켜도 충전할 수 있도록 입력 단자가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입니다. 그리고 리튬이온 삼 에스 가지고 전원 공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무선 충전이 되겠죠. 처음에 간단하게 여기서 블루투스 모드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고요. 입력선, 그리고 출력 쪽에 보면 O 플러스 O 마이너스, O 플러스 O 마이너스가 있어요. O가 아웃, 출력, 출력 플러스선, 출력 마이너스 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고음 스피커 들어가 있던 capacitor가 들어가기 위해서 플러스 쪽에 이런 식으로 입력 쪽에 전기를 연결해 줄 거예요. 그리고 capacitor 통해 가지고 플러스 연결해 줄 거고요. 그리고 이 인치는 capacitor가 필요 없기 때문에 플러스에서 다시 연결시켜 줄 겁니다. 플러스 단자에다가. 그 마이너스는 capacitor가 필요 없거든요. 무극성이거든. capacitor 오늘 쓰는 거는. 그래서 이게 플러스, 아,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만 묶어주면 돼요. 지금 이 스피커 쪽 한쪽에 이렇게 작업하면 반대쪽도 똑같겠죠. 그리고 블루투스 모드에 들어가는 전원은 처음에 리튬 이온에서 나와가지고 마이너스가 스위치로 갈 겁니다. 그리고 스위치가 블루투스 입력선 in, in 마이너스 쪽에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아, 스위치 가기 전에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에다가 마이너스 선을 연결, 플러스 선은 간단하게 오 점 오에 이 점 일 연결하고요. 블루투스 모드 플러스에다가 연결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파워 뱅크보다는 되게 간단하고요. 실제 납땜 몇 번만 하면 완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또 설명을 드리냐면, 제가 이 부품 있죠. 구매할 수 있는 데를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디냐면 네이버에 가셔가지고 카페 있죠. 카페에 들어가시면 여기에 보면 뚝딱뚝딱 다이 세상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네이버에 카페에다가 회원 가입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들어가시면 뚝딱뚝딱 다이 세상 들어가시면 여기에서 양산의 공방도 같이 운영합니다. 여기 시간 있죠. 오전 열 시에서 아홉 시까지 그 쉬는 날 있고 매니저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자부품 주문하기 들어가면 되는데, 그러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디오 블루투스 쪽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일반 분은 여기 키트 구성이 안 돼 있다 보니까 나 뭐뭐 사야 될지 모르겠어. 자, 보시면 블루투스 모드 두 가지가 있고 증폭기도 있고 뭐가 많아요. 스피커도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모르잖아요. 그때 그냥 제가 매니저님하고 통화를 했기 때문에 이야기 해놨거든요. 그냥 이 매니저님 때 키트 제품을 좀 주십시오. 케이스는, 아, 케이스도 파나? 아, 파는 것 같습니다. 근데 항상 있는 게 아니에요. 케이스까지는. 막 해가지고 여기서 전화하셔가지고 매니저님 때 어, 네, 이거 구매하고 싶다 하면 어, 발렌타인 케이스 된 블루투스 무선 스피커 키트 좀 구매하고 싶다고 전화하시면, 아까 전화번호 있죠. 그 매니저님한테 바로 전화하시면 그 키트 구성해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금액은 제가 계산은 안 해봤어요. 근데 한 돈 십만 원 들어갑니다. 생각보다 비쌉니다. 저렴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돈 한 십만 원 가까이 들어가는 돈만큼 성능은 좋아요. 제가 먼저 만들어 테스트 해보니까. 그리고 케이스 있으면 케이스 말고 이런 식으로 전면판 있죠. 케이스 빼고 보내돌라면 됩니다. 이런 전면판이 있는데 기존 전면판은 세 개 가지고 돼 있는데 이건 원목 가지고 만들었어요. 한 장으로 딱 만들었거든요. 씨엔씨 다 가공해가지고 그게 상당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좋아요. 케이스가 어, 후배가 가져온 케이스는 이제 삼 단이 연결되다가 되다 보니까 중간에 약간 떠요. 그래서 또 단이 보이기 때문에 좀 안 이쁜데 이 제품은 원목 가지고 만드니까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 글자가 딱 들어가 있어 가지고 칼라가 손재주 좋으신 분은 글자를 색칠하면 더 예쁘십니다. 일단 제가 먼저 만들어 봤을 때 상당히 괜찮았는데 배선도를 제가 약간씩 떼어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배선도하고 작업하면서 같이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 배선도 못 떼우겠네. 아, 배선도 못 떼우고 만드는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화면을 밑으로 다운을 시킬 겁니다. 자, 먼저 이 블루투스에 보면 이인자 스피커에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적혀 있어요. 희미하게 적혀 있거든요. 잘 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장착을 하셔야 되겠죠. 모양 먼저 잡으셔야 돼요. 본인이 이쪽을 먼저 모양을 잡으시고 오시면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저는 안 뚫리실 수 있는데 일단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 구멍에 맞춰 가지고 피스 쪼아 주시면 됩니다. 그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은 다음에 뭘 해주면 좋냐면 이 볼트 쪽 있죠. 글루건 가지고 한 번 더 떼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붙일 때 보면 이 십자 모양이 있다 합니다. 잘 붙이셔야 되는데 저는 약간 틀리게 여기 플러스 단자고 이 고음 스피커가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는데 모양이 있잖아요. 좀 큰 게 플러스 단자거든요. 그래서 배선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은 이렇게 맞출 거예요. 그럼 여기에 보면 십자 모양이 이쁘게 안 된다고 이 모양을 잘 맞춰, 잘 맞추는 게 좋다던데 그렇네요. 십자 모양이 안 이쁘네요. 안 이쁘도, 아, 죄송합니다. 이거보다 먼저 메인 스위치에 먼저 넣어 주십시오. 스위치. 왜냐면 고음 스피커 들어가면 간섭이 약간 생길 수 있거든요. 여기 넣고 쪼아주시고 이 부분 오 점 오에 이 점 일 단자 이런 식으로 만들고 난 다음에 중간중간에 나무는 글루건이 좋답니다. 저는 글루건은 좀 안 좋아하는데 이런데 단자 미리 고정을 시켜 주십시오. 시간이 약간 걸리니까 고정을 시켜주면 좋은 게 뭐냐면 단자도 잡아주지만 이 무선 스피커 같은 거 경우 들고 다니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면 풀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잡아주면. 그 다음에 여기 하얀 투명 거 투명 있지 않습니까? 투명. 요 부분은 요쪽에 정확하게 맞춰가지고 최대한은 이빨 밀어주시면 됩니다. 요쪽 부분을 최대한은 요쪽에 손, 손을 눌려가지고 밀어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최대한은 밀어주시고요. 이 부분을 글루건 가지고 고정을 시켜 주십시오.
먼저 이거 고정을 시키시고 굳은 다음에 작업할게요. 그 다음 고음 스피커도 내가 원하는데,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모양 별 신경 안 써요. 근데 이 매니저분이 이야기하는데 이 십자 모양이 여기에 전면판하고 뭐 보기 싫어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밑으로 딱 하면 가장 이쁘게 딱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모양이. 저는 이거보다 배선이 좀 쉬운 게 좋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capacitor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 capacitor 여기에 있는데 배선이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저는 살짝 돌릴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 이거 먼저 붙여줘야 된다. 이게 작아 스피커거든요. <laughs> 이거 먼저 해줘야 된다. 이 스피커 위치가 여기에 모양 예쁘게 놓을 수 있도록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 잡고 이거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이것도 실리콘으로. 아, 실리콘이 한다. 글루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고 나면 이제 고음 스피커만 위치 잡아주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잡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스피커가 플러스고 여기에 플러스거든요. 그 여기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예요, 스피커가. 그래서 선을 되게 짧게 잡으려고 여기 또 글루건 가지고 고정시켜 주고요. 그 다음 마지막 블루투스 모드인데 여기 있죠. 여기 조그만하게 볼 거예요. 위에 O 플 O 마이너스 O 플 O 마이너스 있고 V 플러스 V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이게 실제적으로 입력이고요. 이 부분이 이 두 개가 입력선이고 여기 스피커 출력선입니다. 이거 하실 때 이거 떼시, 떼십시오. 이거 떼고 이 부분 빼고 여기에 고정시켰던데 여기 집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고정시키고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이거 부착할 때 잘해야 돼요. 너트 넣을 때요. 이 부분 이게 정확하게 넣어가지고 저처럼 손 큰 사람이 불리해요. 이런 데는. 그리고 이거 왼쪽으로 이빨 돌린 다음에 이게 잘 돌아가거든요. 돌린 다음에 이 노브 가지고 이게 일자돼 있는 쪽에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 해주는 겁니다. 그럼 여기가 이 스위치보다는 이게 더 예쁘겠죠. 저는 너무 밀어 넣으니까 이 잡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약간 티 나오게 노브 위치 잡았거든요. 돌리기 좋게 손이 커가지고. 그 마지막에 이거 할 때 노브는 다 하고 난 다음에 순간 접착제 가지고 뿌리가지고 고정시켜 주는 게 좋겠죠. 분리 안 하실 거면. 근데 분리 고장 나가지고 분리할 수 있으니까 고정시키면 안 되겠죠, 그러면. 근데 저는 고정시킬 것 같아요. 제 성격상. 노브가 이거 딱 티 놓으면 안 된다던데. 뚜껑 닫기 힘들다 했는데. <laughs> 이 저항들은 예쁘게 하시려면 여기 엘이디 들어오게 하려면 넣고 저항을 다시면 돼요.
근데 전압이 안 맞는데 저항 계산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거 작업해 놨고 다음은 이 capacitor 자리에 잡아야 돼요. 이 capacitor, 아까 제가 설명한 데 capacitor 플러스 쪽에 들어간다 했죠. 그러면 여기 플러스 쪽에 고음 쪽에 한 개 잡고 대충 위치에 잡아 가지고 고정을 시켜주면 좋겠죠. 고정시켜주면 바로 연결이 되니까 위치를 본인이 봐가지고 좋은데, 연결하기 좋은데 위치 잡으시면 됩니다. capacitor는 저는 배선하기 좋게 요쪽은 한쪽은 반대 엇갈리게 잡, 잡습니다. 저는 배선하기 좋게, 그러면 선이 여기하고 여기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납땜은. 그러면 어차피 여기로 capacitor 들어가고 고치려고 나가기 때문에 여기 스피커 쪽에 하나만 납땜을 해버리면 선이 깔끔하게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로. 그래서 capacitor 최대한은 이 다리빨 이용해 가지고 최대한은 가깝게 어, 연결해 줬습니다. 양쪽 플러스 쪽에. 이거 작업하시고 배선도 좀 이따가 하시고, 그 다음 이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 이렇게 자석이 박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석이 네 군데 자석이 있거든요. 이게 음, 자석이 있는 이유가 이게 상부의 뚜껑이 쉽게 빠지고 들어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 어, 자석이 있는데, 이렇게 나무가 네 개가 같이 올 거예요. 이 네 개의 끝에 이 부분 하나, 두 개, 세 군데, 네 군데 고정시켜 주면 돼요. 이렇게 네 개 고정시켜 주면 되는데, 고정시키는 것도 글루건 가지고 고정시켜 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네 군데 다 고정시켜 주면 됩니다. 이 배선에 이제 여기 보면 O 플러스 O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거기다 연결하시면 돼요. 그냥 기판에 이런 식으로 기판 연결하시고, 이거 납땜하실 때 피디 합선 안 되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양쪽의 선이 나눠지니까 네 개 선이 가잖아요. 그러니까 선을 빼기 좋게 요쪽 가는 선을 요로 해가지고 납땜해주고, 요쪽 반대쪽 가는 거 요로 해가지고 어, 배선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가는 거, 여기 선 짧은데 마이너스 걸치고 바로 요쪽 가면 됩니다. 스피커 쪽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배선이 다 된 거예요. 마이너스 쪽은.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 O 마이너스에서 나와가지고 고음 스피커에 마이너스 잡아주고 바로 이 인치 스피커에 가면 됩니다. 그리고 capacitor는 아까 제가 미리 이 다리 가지고 플러스 쪽하고 연결해 놨잖아요. 그거는 이런 식으로 납땜만 해주면 돼요. 납땜 해주고, 여기는 고음 쪽 가는 쪽은 다리 빨 가지고 가까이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납땜을 해주고요. 다리. 그럼 여기 플러스가 두 개 연결돼 있죠. 여기는 이 선만 그냥 잘라가지고 딱 길이 맞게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쪽은 배선은 끝났어요. 한쪽은. 이게 스피커 쪽 배선이 이게 끝입니다. 그냥 뭐 하고 자시고가 없어요. 스피커 쪽은 이렇게 하면 배선이 끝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capacitor 들어가는 쪽에 여기 이 인치 스피커하고 플러스 시켜주고 그냥 여기로 전원해가지고 고음 쪽 가는 거는 capacitor 다리가 바로 고음 쪽 플러스하고 연결시켜주게. 그러면 선이 되게 깔끔하게 되잖아요. 이게 자기 끝입니다. 반대도 똑같이 작업할 겁니다. 반대쪽도. 그리고 스피커 이거는 고출력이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힘들 게 없어요. 이렇게 하면 배선이 끝난 거예요. 그냥 더 이상 배선할 게 없어요. 이제 이쪽에 여기 스위치 있죠. 스위치만 배선하면 끝, 끝나는 거거든요. 배터리, 이거 배터리잖아요. 이 부분은 저는 배선도에서 마이너스하고 설명해 드렸죠. 그게 마이너스 쪽으로 뺄게요. 스위치에서 여기서 스위치 연결할게요. 저 마이너스 한다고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마이너스 선을 조금 더 따오시면 돼요. 작업할 수 있도록. 요 정도면 내가 잘라가지고 여기에 브이 마이너스가 있거든요. 기판에 브이 마이너스 여기다 이렇게 꼽아주세요. 꼽았죠. 브이 마이너스 제끼고, 그리고 이 스위치 있는데 한 군데다가 한 군데다 걸어 주시고요. 이제 이것만 있으면 끝나요. 이것만 배터리만 연결하면 되거든요. 배터리는 본인들이 여기에 위치 잡고 선길이 정하시면 되는데 저는 좀 선 좀 길게 할 거거든요. 먼저 이 마이너스 선 있죠. 하나 빼가지고 스위치 연결해주고, 그 다음 이거 빼가지고 요 단자에 보면 아까 오 점 오에 이 점 일 이런 단자 보면 뒤에 짧은 선이 플러스고요, 긴 선이 마이너스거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쪽에 긴 선 쪽에 선 두 개 중에 하나에다가 납땜해 주고요. 여기 선 맞춰가지고 잘라버려요. 피복재만 벗기면 됩니다. 납땜했죠. 그 다음 플러스 쪽에 다시 피복재 벗겨가지고 이게 브이 플러스 쪽에 이제 귀찮으시면 합선 안 되게 하려면 마이너스를 이쪽에 넣으시면 이쪽은 반대로 넣으시면 합선될 확률이 조금 작겠죠. 플러스 이쪽에 잡아주시고 납땜했잖아요. 그 요 밑에 짧은 쪽, 짧은 쪽에 대충 길이 재시가지고 칼 중간에 피복재 벗겨내고 배선 끝났습니다. 이제 배선 작업은 완료했어요. 여기 엘이디 불 들어오죠. 블루투스 모드. 그 블루투스 스피커에서 블루투스 잡아주면 되겠죠. 여기 보면 여기 불빛이 비칩니다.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잖아요. 그 다음은 저는 이렇게 단자 노출되어 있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거는 개인 취향입니다. 이제 이거 작업하기 전에 이제 그거는 이제 하기 전에 뭐 해야 되냐면 이 피스 가지고 이거는 완전 고정식이에요. 이 블루투스는 이거는 분리가 안 되게 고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피스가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고정식으로 되어 있는데 고정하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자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딱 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상부가 분리하기가 좋아요. 이렇게 붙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네 군데 기판에 나사나면 문제가 생겼을 때 빼기가 좋게 돼 있거든요. 고정도 이 확실하게 고정시킬 수 있도록 돼 있고, 그래서 먼저 요 피스 아까 나, 네 군데 해놓은 데다가 이거 연결해 가지고 높이 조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을 나중에 시키면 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우는 데 있죠. 우는 데가 있거든요. 이렇게 딱 하면 우는 데는 약간 봐가지고 약간 볼트 풀어져요. 이렇게 높이에 맞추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나중에 분리하기가 좋거든요. 평소에 이렇게 해가지고는 안 떠져요. 떠지네요. <laughs> 근데 자석이 배터리가 밀리면서 떨어진 거거든요. 배터리 고정시켜줘야 되는데 일단 떨어졌는데 이런 식으로 우는 부분을 약간씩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작업이 완료됐잖아요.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쓸 거니까 모양이, 그러면 이거 딱딱 치면 안 울리, 안 울리잖아요, 판이. 그러니까 보통 이제 수리할 때는 이 상판을 빼야지, 빼야 되겠죠. 여기 그어가지고 이거는 뺄 수가 있으니까 뭐 문제 생겼을 때 수리하기가 좋고, 이거는 이 네 개 피스 다 분해해야 돼요. 그래서 본인의 약간 스타일인데 이게 뭐 자, 고정시키고 싶으면 막판에 글루건을 딱 한 번씩 봐가지고 완전 고정이 되겠죠. 이제 최종 마무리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발렌타인 케이스로 만든 무선 블루투스 스피커 디아이와이가 완료했습니다. 중간에 제가 이거 연결해 가지고 보여드렸죠. 소리 나는지. 이거는 기존에 이제 미리 제가 처음, 저도 처음 만들어 보다 보니까 사전에 먼저 만들어 봤던 제품이고요. 이번에 만들었던 거는 이 제품입니다. 음, 어떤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데, 이 스피커는, 블루투스 스피커는 스피커가 네 개가 들어가 가지고 음질 쪽으로 좀 향상을 시킨 거고요. 요쪽 거는 미리 만든 거는 보기에는 좋게 만든 거예요. 근데 소리에 민감하신 분이 어떤 걸 선택할지는 본인이 마음인데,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카페는 주력으로 이 제품을 많이 추천을 합니다. 이, 이 타입이요. 이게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반응이 더 좋은, 좋고 소리가 상당히 좋아요. 저도 이걸 대충 봤, 들어봤을 때 맡긴데 또 욕이 나요, 소리는. 근데 사람마다 느끼는 거는 틀리겠죠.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블루투스 스피커 발렌타인 제품 마무리했습니다.